안녕하세요, 루미입니다. 오늘은 호이안에서 보내는 이틀째 아침입니다.
엄마 밥 먹으러 안 가?
어제 다들 피곤했는지 늦잠을 잤어요. 그래서 눈곱만 떼고 조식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벨마리나의 조식은 제 생각보다 종류는 적었지만 맛은 그럭저럭 괜찮았어요. 샐러드와 치즈 종류도 있고 고기와 볶음밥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제가 좋아하는 빵들과 과일과 디저트, 그리고 국수와 계란 요리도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린 게 비가 올 것 같아요.
일단 셔틀을 예약을 해놓을까, 1시에?
원래 계획대로라면 오늘은 안방비치에 가는 날인데 내일로 미뤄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내일은 거기 가면, 여기 체크아웃하고 거기 넘어가면.
호텔 내에 키즈 코너가 있다고 해서 시내에 나가기 전에 잠시 들렀다가 갈 예정입니다.
이모인데 엄마 아니라? 저기 같아.
봄이는 키즈 카페 같은 곳을 생각했지만 수영장 한쪽으로 작은 놀이방이 있는 곳입니다.
왜?
놀러오니까 엄마는 틈만 나면 할머니 사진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봄이는 틈만 나면 수영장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모, 나 물 마셔볼래.
손으로 만져볼까?
생각보다 추워서 수영은 못할 것 같아요.
놀고 싶어. 놀고 싶어.
너무 추워, 봄이야.
놀고 싶어.
호이안에 스타벅스가 있다고 해서 거길 찾아가려고 합니다. 아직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한산한 게 너무 좋았어요. 날씨만 맑았어도 더 좋았을 텐데 흐린 날씨가 정말 너무너무 아쉽더라고요. 가는 길에 꽃이 예뻐서 들어왔는데 사원인 것 같습니다.
김치. 안녕 해줘. <laughs> 동영상이야. <laughs> 동영상. <laughs>
호이안 스타벅스입니다. 이건 코코넛 빵인데요. 베스트라고 해서 사봤습니다.
근데 이 빵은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어요.
받기 전에 한번 갔다 온.
저희는 아직 여행 2일 차인데 벌써 다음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중입니다.
외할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여행을 많이 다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가자. 배를 해가지고.
더 늦기 전에 이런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야겠어요. 봄이는 언제 이렇게 컸는지 이제는 사진도 잘 찍어줍니다.
많이 찍었어요.
테이크아웃을 요청했더니 캐리어를 주셨는데 이거 너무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아니, 그 저거 캔디.
그리고 지나가다 괜찮아 보이는 옷가게를 발견했습니다.
할머니 뭐 이거?
이건 할머니가 마음에 들어 하신 자수 블라우스인데 수작업이라 좀 비싸더라고요. 엄마도 저 원피스를 샀는데 퀄리티도 좋고 디자인도 예뻤어요.
언니 봐봐, 엄마.
저도 여기에서 나시티를 샀습니다.
언니 내가 본데 언니 거 여기 있어. 이거 점프수트 이거.
돌아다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식당에 왔어요. 그냥 보여서 들어왔는데 규모가 정말 정말 컸습니다. 우선 제사랑 쌀국수를 시켰는데 쌀국수 맛이 꽤나 괜찮더라고요.
잡숴봐, 엄마.
어머니 이거 고수랑
그리고 훈제닭과 모닝글로리도 시켰어요.
이거 그냥
엄마 이거 매운 거니까 먹지 마. 덜어놨다가
봄이 치킨.
마지막으로는 반새우도 시켰습니다. 밥은 다 먹었는데 밖에 비가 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근처에서 발 마사지를 받으려고 합니다.
국물 맛있는데? 은근히 중독 있는데?
새콤해서 맛있어.
이곳은 30분에 5,000원이면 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사지가 끝나도 계속 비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랩을 불러서 리조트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차와요.
나는 알았어.
네. 알았어.
안 내면 내 가위가위보.
안.
안 내면 가위가위보.
이겼어, 이겼어.
어제 봄이 코피의 여파로 오늘은 별다른 일정 없이 리조트에서 좀 쉬면서 저녁에 마사지를 받을까 합니다. 오늘의 저녁은 배달 음식인데요. 다들 한식이 먹고 싶다고 해서 찾아보니 배달 K라는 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된장찌개와 김밥, 김치볶음밥을 시켜봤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음.
이거 밥 주고 싶어. 나 말하고 싶어.
다 먹고 말해.
이야! 난 밥 주고 싶어.
물 생겨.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래. 얘기해 이제.
이야! 나 아까 커피 놔뒀대 지금.
야, 저 물을 자꾸 갖다 놓은 거 먹으면 저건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커피 놨다 아까. 응. 이야! 나 침대 햇겼다 침대. 그래도 기분이 좋아. 이야 잘 자.
잘 자. 하트래. 김봉이도 아빠하고 서운하겠다.
응, 이야랑 할아버지도 눈치도 이번 거도 여기 오고 아빠도 여기 와. 뭐라고 해라.
예.
보미는 다 같이 베트남에 오고 싶었었나 봐요.
된장찌개 불고기도 되겠는데.
저녁을 맛있게 먹고 마사지를 받으러 나갑니다. 저희는 빌라드 스파라는 곳으로 왔는데 pick up and drop 서비스가 있어서 편하게 올 수 있었어요.
잘 받고 오셔, 다들.
4명이라서 2명씩 한 방에서 마사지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보미는 소파에서 잘 기다려줬는데 마사지를 해주시는 분들이 중간중간 잘 봐주셨어요. 저는 스톤 마사지를 받고 언니는 임신 중이라 임산부 마사지를 받았습니다. 마사지를 다 받고 차량을 기다리면서 차를 마시는 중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마사지 덕분에 여행의 피로가 많이 풀렸습니다.
3, 2, 1.
그럼 에너지를 좀 더 충전해서 내일은 더 재미있는 여행을 보내야겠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조금 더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자, 우리 엄마 건강하고 우리 가족 건강하고.
아기도 건강하게 나오게 해주고 행복하게 잘 살게 해주세요.